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기과학자이자
<gasps> 아,
바로 그 책 파란 하늘 빨간 지구의 저자 조천호 박사님이십니다. 그분의 강연이라니 이건 진짜 특별한 기회네요.
네.
이 뜨거워진 지구를 위한 파란 하늘 프로젝트를 통해서 다 함께 지속 가능한 미래를 꿈꿔보자는 그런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강연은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삼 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바로 이천 상공회의소에서 열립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천 시민이라면 누구나 성인 만 원, 학생 오천 원의 참가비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누구나. 아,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아주 의미 있는 약속이 하나 있다던데요. 개인 텀블러를 지참하시는 분들께는 감사의 의미로 경품권을 드린다고요.
아, 맞아요.
와, 강연을 듣기 전부터 기후 회복을 위한 작은 실천에 동참하는 셈이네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삼 일.
네, 바로 그날.
우리의 미래를 위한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바로 이곳 이천에서 시작되는 거죠.
더 늦기 전에 정말 우리의 선택이 지구의 내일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그 지혜를 꼭 얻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근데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남기면서 마무리하고 싶어요.
만약 당신에게 미래 세대로부터 단 하나의 질문을 받을 기회가 주어진다면 당신은 어떤 질문을 받게 될 것 같나요? 아마 그 답을 찾는 여정에 조천호 박사님의 강연이 좋은 길잡이가 되어줄 겁니다.